안녕하세요, 진쌤입니다. 이번 시간에 ITQ 한글 이십오 년 유월 C형 기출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문제풀이에 앞서 기출문제 풀이가 처음이시거나 빠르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의 한글 이론 수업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저장하셔야죠. 저장 버튼 눌러주시고요. 항상 문서 ITQ 폴더에 수험번호 다시 성명을 쓰시는 연습으로 저장을 꼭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 유월부터 변경된 사항이 있죠. 여기 보시면 저장되는 파일이 에이치더블유피에서 에이치더블유피엑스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래서 한글 문서가 아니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누르셔서 에이치더블유피엑스 한글 표준 문서로 선택을 하시고요. 저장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장을 하셨으면 기본 설정하겠습니다. 쪽으로 가셔서요. 편집용지 에프 칠 누르셔도 되고요. 여백을 설정하겠습니다. 위에서부터 탭을 누르시면서 위아래는 십, 왼쪽 오른쪽은 열하나 이렇게 하시고요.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점 엔터, 이 점 엔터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구역 나누기 눌러주시고요. 삼 점 엔터, 사 점 엔터, 그 다음에 구역 나누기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 엔터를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배점이 큰 삼 페이지로 오셔서요. 삼 페이지부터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처음 머릿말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여기 머릿말을 넣으셔야겠죠. 커서 두시고요. 쪽에서 머릿말에 가셔서 머릿말, 꼬릿말 만들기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네, 글씨 써주시고요. 블록 선택하시고 글꼴은 굴림의 십 오른쪽 정렬입니다. 자, 여기 누르셔서 첫 번째 한 건 글꼴로 되어 있는 거를 모든 글꼴로 바꾸시고요. 그 다음에 굴림이죠. 글자 크기 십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정렬해 주시고 닫기 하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상단 제목을 쓰셔야겠죠. 여기 첫 줄에 제목을 써주시고요. 블록을 선택하시고 글꼴은 돋움에 열여덟 진하게 가운데 정렬입니다. 글자 크기는 열여덟 진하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블록이 잡힌 상태에서 덧말을 넣으셔야죠. 덧말은 입력 옆에 누르시면요. 덧말 넣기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위에 조그만 글씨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넣기 해주시고 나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자 앞에 커서 두시고 책갈피 주시면 됩니다. 책갈피 이름은 꽃이네요. 책갈피는 입력에 가시면 책갈피 있습니다.
꽃이라고 쓰시고요. 넣기 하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한 줄 띄우시고요. 여기 두 번째 여기에서부터 시작하셔서 여러분들은 글씨를 쭉 써주시면 돼요. 글씨는 시자부터 시작하셔서 여기 띄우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되길 바란다까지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시간상 이렇게 입력했습니다. 입력을 다 하셨으면 문단 첫 글자 장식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시자 앞에 거 써주시고요. 서지에 가시면 문단 첫 글자 장식이 있습니다. 자, 문제를 보시면 옆에가 두 줄이죠. 두 줄 선택하시면 되고요. 글꼴은 굴림, 면색은 노랑입니다. 글꼴은 굴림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면색은 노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한자 두 개를 바꾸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재현과 치유네요. 재현을 선택하시고 키보드에서 한자키 누르신 다음에 한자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한글이랑 한자죠. 한글 한자 선택하시고 바꾸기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치유도 선택해 주시고 한자키 누르셔서 치유 한자는 요거죠. 네, 선택하시고 바꾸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각주를 찾으셔야겠죠. 각주는 여기 밑에 있네요. 양란, 란자 뒤에, 그럼 란자 뒤에 커서 두시고요. 입력에 가시면 각주 있습니다. 각주를 하시면 여기 아래쪽으로 내려오고요. 여기 밑에 있는 글씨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입력을 다 하셨으면 여러분들 여기 앞에 있는 모양을 바꾸셔야겠죠. 모양은 동그라미 소문자입니다. 그러면 여기 각주 미주 모양 이쪽에 가셔서요. 모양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설정하셔서 잘 변경이 됐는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위쪽 부분에서 그림 넣으셔야겠죠. 입력에 가시면 그림이 있습니다. 선인장 모양은 요거니까 선택하시고 적당하게 크게 해주시고요. 자르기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하셔서 필요한 부분만 잘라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깥쪽 찍으시고 다시 더블 클릭 하신 다음에 그림의 크기는 사십에 사십입니다. 사십 하시고요. 탭 탭 사십, 크기 고정. 그 다음에 왼쪽만 이 밀리미터죠. 옆에 캡션에 가셔서 왼쪽만 이 밀리미터 설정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라인 있죠. 네, 여기에 이렇게 하셔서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리셨을 때 여기 끝에 글씨가 잘 맞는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되셨죠? 혹시 틀린 사항 있는지 봐주시고요. 없으시면 여기 한 줄 띄우시고요. 여기서부터 시작하셔서 특수문자 넣으시면 됩니다. 특수문자는 미음 한자키 누르셔서 원하는 문자 선택하시고 바꾸기 하시고요. 한 칸 띄우시고 폼 이렇게 하시면서 글씨를 써주시면 됩니다. 글씨는 여기서부터 시작하셔서 체험행사까지 글씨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시간상 이렇게 입력했습니다.
글씨를 다 입력하셨으면 글꼴을 바꾸겠습니다. 글꼴은 굴림의 열여덟, 하양, 파랑 이렇게 되어 있죠. 네, 그럼 범위를 선택하시고요. 글꼴은 굴림, 글자 크기는 열여덟, 그 다음에 범위는 이만큼만 선택하시고요. 편집에 가셔서 글자 모양에 가셔서 글자 색은 하양, 음영색은 파랑이었죠. 네, 선택하시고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부분 선택하시고요. 글꼴 굴림의 열여덟이죠. 글자 크기는 열여덟. 그 다음에 기울임과 강조점 요만큼만 선택하시고 기울임. 그 다음에 부대 행사만 선택하시고요. 글자 모양에 가셔서 확장에 가셔서 강조점 모양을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체험 행사만 글자 모양에 가셔서 강조점 모양을 선택하시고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단 번호 요만큼만 선택하시고요. 우클릭하셔서 문단 번호 동일한 걸 찾으셔야겠죠. 일 점과 동그라미 일은 없습니다. 그럼 비슷한 거 선택하시고요. 사용자 정의 첫 번째 일 수준은 이십의 오른쪽이죠. 이십의 오른쪽으로 해주시고요. 이 수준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모양을 변경하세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동그라미 일 밑에 점이 없습니다. 여기 점이 있으니까 점을 꼭 지워주세요. 그 다음에 삼십의 오른쪽으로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설정. 그 다음에 블록이 잡혀있는 상태에서 줄간격 백팔십, 여기 가셔서 줄간격 백팔십. 네, 되셨습니다. 두 줄 선택하시고요. 서식 옆에서 한 수준 감소. 여기도 선택하시고 서식 옆에서 한 수준 감소. 이렇게 하시면 간단하게 끝나겠습니다. 다음은 하단 부분을 진행하겠습니다. 표를 만드셔야겠죠? 줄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줄에 하나, 둘, 셋, 네 칸입니다. 자, 그럼 아래 커서 두시고요. 표에 가셔서 여섯 줄에 네 칸 하시고요. 그 다음에 만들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너비, 너비를 조절하셔야죠. 여기는 행자 앞에 정도까지니까 마우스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험자 정도까지니까 이렇게 글씨를 쓰시면서 조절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힐링 정도까지니까 이렇게까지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는 합쳐주세요. 여기 보시면 합친 부분 있죠? 합치는 단축키는 이렇게 M자 누르시면 됩니다. M자 누르시고요. 이렇게 해서 M자 누르시고 이렇게 M자 누르시고 그 다음에 글씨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하셔서 글씨를 쭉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시간상 이렇게 입력했습니다. 입력을 다 하셨으면 범위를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글꼴은 돋움의 십 가운데 정렬입니다.
글자 크기 십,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 해주시고요. 범위가 잡혀있는 상태에서 왼쪽과 오른쪽에 라인을 없애주세요. 단축키 L자 누르셔서 없음 하시고요. 왼쪽과 오른쪽 하시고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위쪽만 선택하시고요. L자 누르셔서 여기 보시면 위아래 두 줄이죠. 네, 그러니까 두 줄 선택하시고 위쪽과 아래쪽 배경에 가셔서 그라데이션은 유형 가로입니다. 그라데이션 가로 선택하시고 노랑에 하양, 노랑에 하양을 선택하시고요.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도 두 줄 하셔야겠죠? 범위 선택하시고요. L자 누르셔서 두 줄 선택하시고 아래쪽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되셨으면 높이 조절하겠습니다. 높이는 범위를 다 잡으셔도 되고요. 일부분만 잡으셔도 됩니다. 왼손으로 컨트롤 누르시고 방향키 위아래로 이렇게 높이를 조절하시면 돼요. 비슷하게, 비슷하게만 하시면 됩니다. 자, 다 되셨죠? 자, 그 다음에는 한 줄 띄우시고 여기 기관명을 써주시면 됩니다. 다 쓰셨으면 블로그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문제를 보시면 돋움의 이십사 진하게 장평 오른쪽 정렬, 장평 때문에 글자 모양 들어가셔야 돼요. 편집에서 글자 모양 가셔서 기본에 가셔서 글꼴은 돋움이죠. 네, 돋움 선택하시고요. 글자 크기는 이십사, 그 다음에 진하게, 그 다음에 장평이 백오죠. 네. 이렇게 하시고 설정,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여기 쪽번호 넣으셔야겠죠. 커서 두시고 쪽으로 가셔서 쪽번호 매기 위치 선택하시고요. 줄표 없으니까 빼주시고 모양은 동그라미 오니까 여기서 동그라미, 시작번호는 오로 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하시고 넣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틀린 사항이 있는지 봐주시고요. 없으시면 저희 이 페이지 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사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사 번 문제는 열심히 도형을 그리셔야겠죠? 도형을 보셨을 때 제일 아래에 있는 도형 먼저 그리세요. 여기 네모죠. 그럼 선택하시고 입력에 가셔서 네모 선택하시고요. 아래쪽에 적당히 그려주세요. 그 다음에 더블 클릭하셔서 이 도형의 크기는 백삼십에 팔십입니다. 기본에 가셔서 백삼십 하시고요. 탭 탭 하시고 팔십 크기 고정해 주시고요. 채우기에 가셔서 흰색 말고 다른 색을 하시고요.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배치해 주시고요. 이거 다음에 위쪽이 요 도형이죠. 네, 그러니까 다시 네모 선택하셔서 그려주시고 더블 클릭. 그 다음에 기본에 가셔서 이 도형의 크기는 백이십에 칠십입니다. 칠십 해주시고 크기 고정. 선에 가셔서 둥글게 되어 있으니까 둥근 모양, 채우기는 흰색 말고 다른 색. 네, 그 다음에 비슷하게 위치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위에, 위에 도형을 그리시면 돼요. 이거는 글상자죠. 네, 글상자 이용하셔서 그려주시고요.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신 다음에 기본에 가셔서 크기는 구십에 십칠입니다. 십칠 해주시고 크기 고정. 그 다음에 선에 가셔서 반원으로 해주시고 채우기에 가셔서 색상은 빨강입니다. 면색에서 빨강 설정해 주시고요. 크기랑 위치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 되셨으면 안쪽에 선택하시고요. 글씨를 써주세요. 다 입력을 하셨으면 블록을 선택하시고요. 글꼴은 궁서 이십이 하양입니다. 글자 크기는 이십이, 그 다음에 글자색은 하양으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이죠. 네, 그러니까 가운데 정렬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글메쉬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입력에서 글메쉬 눌러주시면 되고요. 내용을 입력하세요. 그 다음에 글메쉬 모양은 나비 넥타이, 여기에서 나비 넥타이, 글꼴은 굴림입니다. 여기서는 글씨가 쳐지지 않으니까요. 찾으셔서 선택하시고요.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셔서 글메쉬 크기는 사십에 사십입니다. 탭 탭 하시고 다시 크기 고정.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요거 누르셔야죠. 글 앞으로. 그 다음에 채우기에 가셔서 빨강이죠. 네, 그러니까 면색은 빨강으로 해주시고 설정. 이렇게 얹혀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림, 입력 밑에 그림 들어가셔서요. 요 그림, 요 로고 선택하시고 여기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더블 클릭하고 들어가셔서 이 그림은 오십에 삼십오네요. 탭 탭 하시고 삼십오, 크기 고정. 이것 또한 여기 글 앞으로 눌러주시고요. 그림에 가셔서 회색조죠. 회색조 설정. 자, 그 다음에 위치 잡아주시고요. 잊지 마시고 책갈피 하셔야 됩니다. 선택하시고 입력에 가셔서 하이퍼링크 눌러주신 다음에 한글 문서 꼭 선택하시고 넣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하단 도형 그려보겠습니다. 하단 도형은 타원과 직사각형인데 타원이 아래쪽에 있죠? 타원을 먼저 그려주세요. 타원을 선택하셔서 그려주시면 되고요. 더블 클릭하고 들어가셔서 크기는 십오에 십오입니다. 탭 탭 십오 해주시고요. 크기 고정. 그 다음에 면색은 하양이니까 하양을 잘 유지해 주시고요. 설정하신 다음에 글씨를 넣기 위해서 글자 넣기, 그 다음에 안에 일이라고 써주시고요. 블록 잡아주시고 글꼴은 궁서 이십, 글자 크기는 이십, 가운데 정렬이죠. 가운데 정렬. 그 다음에 이렇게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꽃자 아래 정도니까 이렇게 이게 좀 옆으로 움직일게요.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직사각형 더블 클릭하고 들어가셔서 직사각형 크기는 십오에 오입니다. 탭 탭 하시고 오, 크기 고정, 채우기에 가셔서 흰색 말고 다른 색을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설정 비슷하게 얹혀 놓으시면 됩니다. 방향키로 세세하게 조절을 좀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옆에 글상자 하겠습니다. 글상자 선택하셔서요. 비슷한 위치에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글상자를 더블클릭. 글상자는 크기가 없으니까 크기를 안 주셔도 되고요. 선에 가셔서 점선 또는 파선이니까 파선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채우기에 가셔서 채우기 없음 하시고 설정 안에 클릭하시고요. 글씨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입력 다 하셨으면 범위를 잡아주시고요. 글꼴은 돋움의 열여덟 가운데입니다. 글자 크기는 열여덟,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앞에 도형을 선택하신 다음에 저희 복사하셔야 되니까 여기 보시면 개체 선택 있어요. 범위를 이렇게 잡으셔서 세 개를 선택하시고요. 왼손으로 컨트롤 시프트 누르시고 이렇게 복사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비슷하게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얹혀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되셨으면 안에 내용을 변경을 해주시고요. 도형도 선택하시고 다른 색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되셨으면 아래쪽에 글씨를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 글씨를 다 변경하셨으면 혹시 틀린 사항 있는지 봐주시고요. 없으시면 저희 일 페이지의 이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번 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번은 먼저 표를 그리셔야겠죠. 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입니다. 그럼 이자 밑에 커서 두시고요. 표에 가셔서 다섯 줄에 여섯 칸 해주시고 만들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특별한 게 없으시면 여기에 처음부터 시작하셔서 구분 이렇게 하시면서 글씨를 쭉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시간상 이렇게 입력했습니다. 입력 다 하셨으면 범위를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조건을 보시면 글꼴은 돋움의 십, 문자 가운데 숫자 오른쪽이죠. 네, 범위 선택하시고 글꼴 돋움, 그 다음에 글자 크기 십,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해 주시고요. 숫자 부분만 선택하시고 오른쪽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셀 배경색 노랑, 네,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요. 표 채우기에서 노랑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글 계산 기능을 이용해서 평균 하시는 거죠. 이렇게 선택하시고 우클릭하셔서 블록 계산식에서 평균 해주시면 되고요. 캡션도 넣겠습니다. 위에 글씨 표 테두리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더블클릭, 옆에 캡션에 가셔서 위쪽 선택하시고 설정, 표일은 지우시고요. 그 다음에 글씨를 써주세요. 글씨를 다 쓰셨으면 블록을 잡아주시고요. 잊지 마시고 돋움에 십 해주셔야 됩니다. 글자 크기 시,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되셨으면 이제 테두리 하시면 돼요. 범위 선택하시고요. L자 누르셔서 바깥쪽이 두 줄이니까 두 줄 선택하시고 바깥쪽, 그 다음에 이렇게 선택하시고 여기 오른쪽, 오른쪽이라 아래쪽이니까 L자 누르셔서 두 줄 선택하셔서 오른쪽, 그 다음에 범위 선택하시고 L자 누르셔서 두 줄 선택하시고 아래쪽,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 X 선택하시고 위아래 범위 잡힌 상태에서 L자 누르셔서 대각선에 가셔서 이렇게 대각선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되셨으면 범위 잡아주시고요. 왼손으로 컨트롤 누르시고 방향키 아래 누르셔서 높이 조절하시면 표는 끝나겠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러면 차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차트는 노란 부분만 이렇게 선택하시고요. 위쪽에서 차트 만들기 X 누르시고요. 차트를 내리셔서 크기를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크기는 표보다 크지 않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조건을 보시면 차트 데이터는 표 내용을 이용해서 만들었고요. 묶은 세로 막대형 했습니다. 제목, 위 제목 쓰시고 제목은 굴림의 진하게 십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여기 제목을 보시면 여기 캡션이랑 똑같으니까 캡션을 이렇게 컨트롤 C 복사하신 다음에요. 차트 제목 선택하시고 우클릭하셔서 제목 편집, 그 다음에 여기 안에다가 컨트롤 V 이렇게 하셔도 돼요. 물론 쓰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글꼴은 굴림의 진하게 십이니까 이렇게 해주시고요. 영어도 변경을 해주세요. 진하게 십이, 그 다음에 설정해 주시고요. 테두리를 더블 클릭, 그 다음에 여기 속성에 보시면 채우기 하향이죠. 네, 하얀색 선택하시고 테두리 검은색 선택하시고 두 번째 효과에 가셔서 그림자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X 누르고 나오시면 제목은 끝나겠습니다. 다음 조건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 번 보시면 제목의 전체 글꼴은 굴림의 보통십, 그 다음에 축제목과 범례를 동일하게 하시는 겁니다. 축제목과 범례 테두리 넣으신 거예요. 자, 선택하시고요. 차트 구성 추가에 축제목에 가셔서 기본 세로 선택을 하시고요. 우클릭하셔서 제목 편집 글씨를 써주세요. 자, 그 다음에 글꼴은 굴림이었죠. 네. 영어도 굴림.
설정해 주시고요. 회전되어 있으니까 더블 클릭하고 들어가셔서 맨 끝에 가셔서 그 상자는 가로 방향으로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범례를 선택하시고요. 더블 클릭. 맨 앞에 가셔서 선 선택하셔서 네, 테두리 넣어주시고요. 우클릭하셔서 글자 모양 편집, 글꼴을 변경하세요. 굴림입니다. 설정해 주시고요. 가로축도 선택하시고 우클릭하셔서 글자 모양 편집, 세로 숫자도 선택하시고 우클릭하셔서 글자 모양 편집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글꼴을 다 바꾸셨으면 이제 축을 보셔야 됩니다. 축을 보시면 영부터 육백까지 이백씩 돼 있죠? 네, 저희는 다르죠. 이럴 경우는 이렇게 살짝 조절을 해보세요. 네, 이렇게 해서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에 눈금선을 없애셔야 돼요. 눈금선 선택하시고 delete 누르셔서 없애시면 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혹시 틀린 사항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특별히 틀린 사항이 없으시면 이제 일 번으로 넘어가셔서 스타일 문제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타일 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타일은 항상 영문 두 줄, 한글 두 줄 이렇게 나오죠. 여러분들은 먼저 입력을 하셔야 돼요. 입력을 하실 때는 일자 밑에 커서 두시고요. 쭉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시간상 이렇게 입력했습니다. 입력을 다 하셨으면 이제 범위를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편집에 가시면 스타일 있습니다. 스타일 누르셔도 되고요. 단축키 에프 육 누르셔도 됩니다. 그 다음 맨 앞에 추가하기 눌러주시고요. 스타일 이름을 써주시면 됩니다. 스타일 이름은 여기 플라워라고 되어 있네요. 이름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문단 모양에 가셔서 문단 모양은 왼쪽 여백이 십오, 그 다음에 문단 아래 간격 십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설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글자 모양에 가셔서 글자 모양은 끝에서부터 자가는 오입니다. 그 다음에 장평은 구십오, 그 다음에 대표를 한글로 바꾸시고요. 한글은 궁서, 그 다음에 영어는 돋움이죠. 네, 이렇게 선택하셔서 설정하시고요. 추가하시고 설정. 네, 그러셔서 항상 끝에가 잘 맞는지 잘 맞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맞지 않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범위를 선택하시고요. 스타일 다시 들어가셔서 앞에서 추가하기 누르시는 게 아니고요. 선택하시고 여기 두 번째 연필 모양 편집하기 들어가셔서 여기에서 문단 모양 들어가셔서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글자 모양 들어가셔서 틀린 부분이 있는지 여기에서 이렇게 눌러보셔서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물론 오타가 있는지도 보셔야겠죠. 자, 특별히 틀린 사항이 없으시면 이제 마지막으로 수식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수식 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수식은 항상 두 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부분 점수가 없으므로 동일하게 하셔야 됩니다. 삼자 밑에 커서 두시고요. 가로 일 하시고 한 칸 띄우시고요. 입력에 가시면 수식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를 보시면서 잘 그리시면 되죠. B자 쓰시고요. 그 다음에 아래 첨자는 여기에서 이렇게 선택하셔서 일자 하시고 나가실 때는 방향키 오른쪽 또는 탭 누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는 하시고요. 파이 r 제곱이니까 파이 선택하시고 요게 아니고 여기죠. 네, 여기에서 파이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r 쓰시고요. 제곱하시고 나가신 다음에 더하기 오른쪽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분수하시고 일 오른쪽 루트 이 쓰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오른쪽 곱하기 곱하기는 여기에서 모양을 찾아주시고요. 이 파이 r 그 다음에 다시 곱하기 해주시고요. 일 쓰시면 되겠습니다. 다 되셨는지 보시고요. 되셨으면 넣기 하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틀린 부분을 발견하시면 더블 클릭하고 들어가셔서 다시 수정하시고 넣기 하고 나오시면 됩니다. 다음은 두 번째 해보겠습니다. 적당하게 스페이스바로 띄우시고요. 가로 이 하시고 한 칸 띄우신 다음에 수식 들어가셔서 똑같이 그려주시면 됩니다. 분수니까요. 분수해 주시고 F 누르시고 오른쪽 누르셔서 내려가신 다음에 H 하시고요. 아래 첨자 E 하시고 오른쪽 오른쪽 는 하신 다음에 E 쓰시고 오른쪽 K인가요? 네, 이게 네, 확인하겠습니다. K 쓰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하신 다음에 분수 T에 아래 첨자 하시고 일 쓰시고요. 오른쪽 누르셔서 내려가셔서 D자 하시고 오른쪽 는 하신 다음에 이 쓰시고 곱하기 십에 이번에는 위첨자 가셔서 마이너스 칠 승 오른쪽으로 나가신 다음에 분수 T에 아래 첨자 해주시면 되겠죠. 나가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T에 아래 첨자 잘 그려주시면 됩니다. 오른쪽 오른쪽 나가셔서 D 맞는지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넣기 하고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수식 끝났습니다. 혹시 틀린 부분이 있는지 다시 봐주시고요. 밀린 부분은 높여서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기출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기출문제 풀이가 처음이시거나 빠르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에 한글 이론 수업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연습 잘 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